직거래가 아닌 정상적으로 중개 거래되어 국토부에 신고된 아파트만 정리하였습니다. 실제 부동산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내용을 끝까지 보시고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. 첫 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지곳동 이편한 세상 오산세교입니다. 2018년 중공 2050세대, 전용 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원에서 최고액 5억 5천만원까지 상승 후, 24년 12월 3억 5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7% 하락했지만, 여전히 6년 전 대비, 75% 오른 금액입니다. 두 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부산동 오산시티자1차일단지입니다 2017년 준공 1099세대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천만원에서 최고액 5억 4천6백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11월 3억 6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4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71% 오른 금액입니다. 세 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부산동 오산센트럴푸르지오입니다. 2018년 준공 920세대 전용면적 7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7200만원에서 최고액 5억 9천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3억 9 5 0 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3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45% 오른 금액입니다. 네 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부산동 오산시티자이차입니다. 2019년 중공 1090세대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3억 2800만원에서 최고액 5억 2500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3억 5,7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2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8% 오른 금액입니다. 다섯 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부산동 오산시티자이1차이단지입니다 2017년 준공 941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9,300만 원에서 최고액 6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4억 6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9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6% 오른 금액입니다. 여섯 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내산미동 오산대역 세교자이입니다. 2018년 준공 1,110세대, 전용면적 75.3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9,800만 원에서 최고액 7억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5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67% 오른 금액입니다. 일곱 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원동 오산원동 한양수자인입니다. 2019년 준공 495세대, 전용면적 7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5천만 원에서 최고액 5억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3억 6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44% 오른 금액입니다. 여덟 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내산미동 오산대역 코반서밋입니다. 2017년 준공 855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8천 4백 70만 원에서 최고액 6억 9천 4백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5억 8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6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78% 오른 금액입니다. 아홉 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원동 미소지움입니다. 2017년 준공 192세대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8천5백만원에서 최고액 3억9천5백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3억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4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62% 오른 금액입니다. 열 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오산동 주공이단지입니다. 2000년 준공 1036세대 전용면적 84.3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2,200만원에서 최고액 5억 5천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11월 3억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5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45% 오른 금액입니다. 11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청호동 오산청호엘리시아입니다. 2010년 준공 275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9천만원에서 최고액 5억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2억 7,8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4% 하락했지만, 여전히 6년 전 대비 46% 오른 금액입니다. 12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원동 대월레스피아입니다. 2000년 준공 894세대, 전용 면적 59.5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400만원에서 최고액 3억원까지 상승 후, 24년 11월 1억 7,400만원에 천 거래되었습니다. 42% 하락했지만, 여전히 6년 전 대비 67% 오른 금액입니다. 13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원동 대우프루지오입니다. 2005년 준공 839세대, 전용면적 84.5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6,900만원에서 최고액 4억 4,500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2억 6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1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3% 오른 금액입니다. 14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부산동 주공삼입니다. 2000년 준공 1,651세대, 전용면적 84.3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7,500만원에서 최고액 5억원까지 상승 후 24년 11월 2억 9,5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1% 하락했지만, 여전히 6년 전 대비 68% 오른 금액입니다. 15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부산동 주공일입니다. 2000년 준공 1,755세대 전용 면적 84.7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6,800만원에서 최고액 4억 5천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11월 2억 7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0% 하락했지만, 여전히 6년 전 대비 60% 오른 금액입니다. 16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수청동 오산대역 오미린입니다 2004년 준공 990세대 전용면적 76.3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9700만원에서 최고액 5억 2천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3억 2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62%오른 금액입니다. 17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갈고동 한솔솔파크입니다. 2007년 준공 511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3826만원에서 최고액 4억 6천 5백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2억 8천 8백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08% 오른 금액입니다. 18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누읍동 1입입니다. 2000년 준공 650세대 전용면적 37.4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5천 8백만원에서 최고액 1억 4천 5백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9천 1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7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6% 오른 금액입니다. 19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금암동 세교 센트럴파크입니다. 2009년 준공 880세대 전용면적 84.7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원에서 최고액 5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1월 3억 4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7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70%오른 금액입니다. 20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청호동 오산자이입니다. 2007년 준공 1060세대 전용면적 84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7천 8백만 원에서 최고액 4억 5천 5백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2억 9천 7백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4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66% 오른 금액입니다. 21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금암동 세교대시앙포레입니다. 2010년 준공 1060세대 전용면적 123.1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8천만원에서 최고액 6억 7천 5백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4억 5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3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60%오른 금액입니다. 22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원동 오산역히 편한 세상이 단지입니다. 2007년 준공 1360세대 전용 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5700만원에서 최고액 5억 5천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3억 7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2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43%오른 금액입니다. 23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세교동 새마역의 듀파크입니다 2010년 준공 832세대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5천만 원에서 최고액 4억 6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1월 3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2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24% 오른 금액입니다. 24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갈고동 대주피오레입니다. 2010년 준공 226세대 전용면적 123.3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2천 5백만 원에서 최고액 5억 1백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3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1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5% 오른 금액입니다. 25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양산동 오산세말 편한 세상입니다. 2010년 준공 1646세대 전용 면적 121.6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8천만원에서 최고행 6억 9천8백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4억 8천8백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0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74% 오른 금액입니다. 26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괄동 세계호남 퍼스트빌입니다. 2004년 중공 1023세대 전용면적 70.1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7700만원에서 최고액 3억 6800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11월 2억 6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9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46% 오른 금액입니다. 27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양산동 늘푸르노스카빌입니다. 2004년 중공 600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5300만원에서 최고액 3억 7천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2억 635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72%오른 금액입니다. 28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수청동 오산대역 엘크루입니다 2013년 준공 498세대 전용 면적 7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5800만원에서 최고액 5억 6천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11월 4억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5% 오른 금액입니다. 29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누읍동 한라그린타운입니다. 2000년 준공 784세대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200만 원에서 최고액 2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1월 1억 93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89% 오른 금액입니다. 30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오산동 대동입니다. 2000년 준공 660세대 전용면적 99.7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원에서 최고액 5억 5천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11월 3억 9천 5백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97% 오른 금액입니다 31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양산동 오산세마요 성백년가약입니다 2010년 준공 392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 6년 전 가격 2억 2천만원에서 최고액 5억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3억 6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63% 오른 금액입니다. 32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원동 KS건영 아늑한빌입니다. 2004년 준공 211세대 전용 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4,500만원에서 최고액 3억 4,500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2억 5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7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72% 오른 금액입니다. 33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갈고뚱 오산 KCC 스위첸입니다. 2010년 준공 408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원에서 최고액 4억 4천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3억 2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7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60% 오른 금액입니다. 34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오산동 현대입니다. 2000년 준공 530세대 전용면적 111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3천5 0만원에서 최고액 5억 5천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12월 4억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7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70% 오른 금액입니다 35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금암동 중미마을 휴튼구 단지입니다 2011년 준공 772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 6년 전 가격 2억4천만원에서 최고액 5억2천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3억7천9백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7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7% 오른 금액입니다 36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수청동 오산대역 구매그린입니다. 2011년 준공 580세대, 전용면적 101.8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3억원에서 최고행 6억 3,500만원까지 상승 후, 24년 11월 4억 6,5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6% 하락했지만, 여전히 6년 전 대비 55% 오른 금액입니다. 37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금암동 세교 서이스타일스입니다. 2011년 준공 412세대, 전용면적 74.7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원에서 최고액 4억 2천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11월 3억 1,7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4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8% 오른 금액입니다. 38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고현동 고현아이파크입니다. 2009년 준공 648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9,500만원에서 최고액 4억 5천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11월 3억 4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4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74%오른 금액입니다. 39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원동 오산역히 편한 세상일 단지입니다. 2007년 준공 18세대 0 전용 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5800만원에서 최고액 4억 9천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11월 3억 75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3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45%오른 금액입니다. 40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원동 우남천구입니다 2001년 준공 374세대 전용면적 92.3제곱입니다. 6년전 가격 2억 500만원에서 최고액 4억 8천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12월 3억 7천 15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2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전 대비 81%오른 금액입니다. 마흔한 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궐동 제이라이빌입니다. 2004년 준공 370세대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6년전 가격 1억 7천 9백만원에서 최고액 3억 6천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2억 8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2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6% 오른 금액입니다. 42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걸동센트 하임입니다. 2005년 준공 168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9천만원에서 최고액 3억 1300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2억 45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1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72% 오른 금액입니다.